대박하고 포탑 하나야.
내 쪽 하나 기절이다. 끼미.
내쪽 둘, 창고 둘.
다리라.
하나 보냈어.
포탑 라이딩 하나.
윤성도 기절. 내 쪽 나. 그거 기절이야. 그거 기절이고.
또가
진짜 내, 내 쪽 한 것도 폭 조심하고. 기절 기절. 그거 기절 그거 기절.
나무 왼쪽 나무.
이거 다 잡았어.
저 끝났어.
이거 사 번.
가만히 있으면 잡을 것 같아.
한번 쪽에도.
이 번 옥상 기절. 이 번 못 올라가. 기절.
야, 한번 쪽.
야, 이 번 밖에 보인다.
아니, 똥치.
눕혀줄게. 야, 기절. 하나 바사. 더블유지에스 바사.
떴다, 떴다, 떴다.
하나 기절.
급하게.
포탑 기절.
뭐냐?
잡았어? 바사.
똑바로 쓰면서 막아야 될 듯?
필.
나 아직 안 보임.
기절.
했다. 그런데 형 일 번 쪽 가져 가까우면.
이 번에 셋. 하나 기절.
건너 단차.
건너단차 건너오던 거 기절.
있잖아, 이건.
바사야지. 야, 얘들아, 난 글렀어.
근데 못 올라가면 여기.
얘들아, 난 글렀어.
야,
대가리 위에
어, 뭐.
하나 기...
낀 거 아니야, 저거?
얘들아, 다 잡았어. 위 하나 기절이다. 온다. 기절.
오, 오, 왼쪽에 어, 상거리에서.
기절, 기절.
아니면 정문 그냥 정면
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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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았어.
나이스 캐리.
잡았어, 기절.
직진 구간입니다.
버려.
어, 뭐야.
어, 개.
열이야.
잡아.
미안.
이거 짱구지 기절.
샤 조심. 삼 번.
어, 확인 확인.
요, 삥 나와놨어.